자, 초급 간부 없는 초급 간부 개선 토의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 국회 회의실에서 초급 간부 없는 초급 간부 복무여건 개선 방안 토의가 진행했습니다. 이게 무슨, 이게 뭐지 도대체? 팥 없는 붕어빵, 호두 없는 호두과자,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홍철 없는 홍철팀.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건가? 이것도 참 웃긴 게, 나는 제가 이게 왜 진행됐는지 고민을 한번 해봤거든요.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 아, 이게 분명히 정치적이야. 이거 정치적이라고 뒤에 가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상황입니다. 국회 회의실에서 실시했고요. 그리고 오늘 실시한 내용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호형님께서, 우리 별이 세계 기호형님께서 삼사와 육사를 병합해야 될지도 모른다. 학사와 ROTC도 병합해야 될지도 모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저는 어느 정도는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한기호 의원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게 굳이 나쁜 뜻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지금 사람이 부족해지고 점점 출생률이 저하되니까 이제 사관학교가 우리나라에 두 개가 필요할까? 사실 지금 대한민국에 가지고 있는 사단도 너무 쓸데없이 많거든요. 제가 볼 땐 쓸데없이 지금 사단도 많고 사단도 줄여야 돼요. 사실은 장군 수도 줄여야 되고 인원들 다 개편해서 대한민국에 사단이 너무 많아. 솔직히 말해서 없앨 게 너무 많아. 그럼 없애다 보면 사관학교가 두 개일 필요가 있는가? 육군의 사관학교가 두 개일 필요가 있는가? 나도 삼사를 나왔지만 삼사와 육사가 두 개일 따로 따로 분리할 필요가 있는가? 음, 저는 이거는 또 나쁜 생각이라고 들진 않습니다. 육사와 삼사 분명히 병합이 나중에는 돼야겠죠. 그다음 육사는 사 년제로 가고 중간에 편입하는 형식으로 해서 삼사 과정을 육사에 살려놓고, 그 육군사관학교가 운영되면서 삼, 사학년 때 뭐 병사 출신들이나 부사관 출신들 중에 우수한 자원들을 삼, 사학년으로 편입을 받아주던가, 병사 생활을 했던 거나 부사관 생활을 하면서 배웠던 그 군사 교육을 학점으로 인정해줘서, 그래서 군사 학점으로 인정해줘서 병사나 부사관 출신들 혹은 뭐 협약 뭐 군사학과 뭐 군사학과 일, 이학년 중에서 우수한 자원들을 육군사관학교 삼, 사학년으로 편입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육사도 편입할 수 있는 과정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옛날에 이천십 년도에 육사와 삼사가 합쳐지는 계획이 있었어요. 그때 삼사관학교가 없어지고 육군사관학교가 삼사관학교 자리로 오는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학교장이 육사, 부학교장이 삼사, 이런 식으로 삼사와 육사 통합 얘기가 나왔는데 당시에 육사도 반대를 했고요. 삼사관학교도 엄청나게 반대를 했기 때문에 사라진 계획인데, 만약에 육사와 삼사가 병합, 병합을 한다면 지금 서울에 있는 육군사관학교는 없어질 겁니다. 백 퍼센트. 서울에 있는 육군사관학교는 뭐 육군박물관으로 남는다던가 아니면 거기는 이제 다른 걸로 개편이 되겠죠. 백 퍼센트 육사와 삼사가 통합이 되는 식으로 된다면 어, 정원을 뭐 한 기수당 오십, 오백 명으로 한 기수당 뭐 오백 명 정도 늘린다고 하면 육사 서울에 못 있습니다. 바로 삼사관학교 영천으로 내려와야죠. 왜냐면 영천이 엄청나게 크니까. 그렇게 되면 육사의 경쟁력이 과연 어, 살아있을 수 있는가? 삼사관학교로 병합하는 건 미래에는 어쩔 수가 없다. 근데 만약에 영천으로 육군사관학교가 내려왔다? 그러면은 육군사관학교 인기는 무너지죠. 그리고 공군사관학교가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그나마 육사가 서울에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만약에 내려온다? 그러면 육사는 더 아마 경쟁률이 떨어질 거고 사람을 더 많이 모집하니까 경쟁률이 한 제가 볼 때는 십 대 일, 칠 대 일까지 떨어질 겁니다. 칠, 팔 대 일, 거기다 출산율도 떨어지죠. 거기다 영천으로 내려오죠. 거의 뭐 칠, 팔 대 일로 떨어질 겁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당장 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미래에 이렇게 병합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지 지금 당장 합시다 그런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회의 내용에도 보면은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학사와 ROTC도 병합하는 것도 저도 이해가 되는 게 이제 우리가 학사, ROTC 너무 출신이 많아요. 육군에 보면은 육사와 삼사, 육군 사관생도 과정과 육군 후보생 과정, 육군 사관 후보생, 육군 사관생도 이 두 개 과정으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저는 봐요. 학사와 ROTC 그리고 간부사관까지 합쳐서 이 과정은 여러 가지인데 그 명칭을 육군사관 후보생, 과거에는 육군사관 후보생이라 그랬거든요. 과거에 갑종장교들은요 그 육군사관 후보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옛날에 그 누구죠? 이기붕 씨 아들, 그 이승만의 양아들 이강석, 이강석 소위가 육사를 안 들어가고 육군사관 후보생으로 임관을 했거든요. 그리고 반지도 당시에 빨간색 그 육군사관학교 반지처럼 똑같은 장교 반지를 꼈어요. 육군사관 후보생이었어요. 과거에는 육군사관학교 생도 과정을 삼사 편입하는 과정과 육군사관 생도 사 년제 과정과 편입 과정, 그리고 육군사관 후보생 과정, 차라리 그렇게 다 합치는 게 맞지 않은가. 학사와 ROTC 그 다음에 간부사관까지 그렇게 다 그 육군사관 후보생 과정으로 해서 똑같은 임관반지 끼고 똑같은 교육과정에서 똑같이 훈련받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지금 삼사관학교 부지를 조금 더 다듬고 조금 더 훈련장 만들면 솔직히 문제될 게 없어요. 거기 안에 텅텅 비어있어. 거기 자리 엄청 많아. 거기다가 집어넣고 다 훈련하면 돼. 사실 임관과정이 쓸데없이 많은 게 팩트야. 그동안 장교들이 많이 필요했고 사람이 많을 때 이야기지만 지금처럼 사람이 부족해지고 어, 병력들이 줄어들고 출산율이 줄어든 상황에서는 출신 과정을 하나로 하고 출신을 하나로 하고 육군사관으로 하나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세부 과정을 사람마다 좀 다르게 하는 게 맞죠. 지금 삼사관학교도 텅텅 비어 있습니다. 부지가. 제가 삼사관학교가 없어지면 안 된다, 아마 삼사관학교 충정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군을 봤을 때, 우리 미래를 봤을 때, 우리의 미래를 봤을 때는 그러한 변화가 필요하다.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기호 의원께서 군무원에 대해서 군무원의 목적과 군무원의 인력의 재편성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기호 형이 또 이제 군무원한테 총 준 사람이지 않습니까? 군무원계의 주적은 누구다? 한기호다. 군무원의 주적 한기호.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이제 군무원께서 아, 자료를 봐야 되는데 아, 지금 한기호 의원이 말하는 게 군무원한테 총을 쥐어주겠다는 말이 아닌가? 군무원의 역할을 재설계하겠다라고 했거든요. 지금 이제 행정이나 기술을 지원하는 건데 군무원의 역할을 재설계하겠다라는 것이 군무원을 뭐 총 주고 이제 반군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 기호 형이 또 저 말하니까 지금 군무원 형님들이 부들부들하고 있다. 야, 이러다가 한기호 씨가 군무원을 재정립한다 그랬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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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총 쥐어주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종섭 우리 하월 이백팔십 선생님께서는 하월 이백팔십이 이제 하사 월급 이백팔십만 원, 이종섭 장관님께서 초급 간부 지원율은 계속 감소하고 학군사관학교 중도 이탈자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해군 부사관, 해경이 이직자가 늘어나는 등 특단의 조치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알면서 알면서 이거를 모르고 그러면은 무작정 병사 월급만 올렸나? 종섭이 형, 종섭이 형이 만든 재앙이기도 합니다. 마무리 지으셔야죠. 아무튼 이런 말씀도 하셨다. 근데 결론은 뭐냐? 어, 우리 군의 위기거든요. 병사 봉급 올려주는 거 당연히 맞죠. 이백만 원 올려주는 게 주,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올려주는 거 좋습니다. 좋은데 그만큼 그 간부들에 대한 처우 개선도 같이 고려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고려가 전혀 없고 장관 입에서 직접 연가보상비에 남은 금액을 없애고 저축연가라는 말로 저축연가를 실제로 주죠. 연가보상비를 주지 않고 쓰지 못한 연가를 저축연가로 주는데 그거 못 씁니다. 저축연가를 쓸 수가 없거든요. 저축연가는 고로 다시 날아가는 거예요. 결론이 무슨 말입니까? 저축연가라는 말로 연가보상비를 짬 처리한 거예요. 저축연가 시켜준다는 말로 연가보상비를 안 준 겁니다. 연가보상비가 삭제된 거예요. 어, 연가 안 썼어? 내년에 쓰면 되지, 저축연가. 그렇게 그렇게 날아가 버린 겁니다. 저축연가가 쓰지를 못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모든 군인들 저축연가 쓰지 못해요. 결론은 연가보상비가 날아간 거거든요. 자, 연가보상비가 날아갔는데 그 날아간 연가보상비를 장병들 급식 개선했다고 저번에 스스로가 그 국회에서 얘기하신 적이 있습니다. 결론은 간부들에 대한 처우 개선을 깎아먹어서 장병들의 처우 개선을 올려줬다는 말밖에 안 되는데 이제 와서 뭔가 좀 하시겠다고 하는데 아무튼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냥 이대로 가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나마 정신 차린 것 같은데, 자, 결국은 자, 뒤에서 말씀드린 거 꼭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무슨 말 하나. 자, 초급 간부 개선, 여건 개선 위해서 예산, 예산이 확보가 절실하다. 자, 초급 간부 여건 개선, 이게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또 여기서 우리가 갈라치기를 하는데 과거 어, 작년 정권에 뭐가 있었습니까? 저번 정권에 이 남영신 총장님 하실 때도 엠지, 엠지, 저번 정권부터 엠지, 엠지 하면서 마치 어, 엠지 세대는 이기적이고 엠지 세대는 아주 나쁜 놈들이고 엠지 세대는 싸가지가 없는 세대식으로 엠지 뭐 세대를 이해하자, 뭐 엠지 세대 문화 뭐 토론회 같은 거 군에서도 참 많이 했었죠. 엠지를 이해하자 하면서, 물론 요즘 젊은 친구들 중에 이해 안 되는 행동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고요. 요즘 젊은 친구들 과거보다 희생정신이 부족한 거 팩트입니다. 팩트예요. 저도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그런가? 우리가 가스라이팅 당하고 우리가 잘못되고 우리가 바뀌어야 되는 거는 모르고 매번 새로 들어온 친구들이 요즘 애들은, 요즘 놈들은, 야, 요즘 애들 심각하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개꼰대고 우리가 우리 생각이 아주 낡은 거죠. 걔들이 우리를 봤을 땐 저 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하지? 어떻게 저런 꼰대가 다 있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서로 이해를 못하는 상황인 거고, 자, 결론은 오늘 회의도 보세요. 초급 간부 복무 여건 개선 방안이 절대 아니다. 초급 간부들한테만 잘해주면 그만인가? 그럼 초급 간부들은 의무복무에 있는 친구들은 병사처럼 대우해야 되는가? 지금의 병사들을 우리가 대우하는 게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병사들은 정말 우리가 열심히 케어한다는 생각으로 정말 많은 간부들이 무슨 보육원도 아니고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초급 간부들도 우리가 그런 대상으로 치유해야 되는가? 중대장이 소대장 부모님한테 전화하고 중대장이 하사들 부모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안심시키고 지금 그렇게 가야 되는가? 병사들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 징병으로 끌려와서 어디다 말도 못하고 어디다 아픈데 병원도 못 가고 자기 의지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연락하고 간부들이 케어하는 거 어느 정도 저는 이해합니다. 우리 군이 아픈 친구는 과감하게 병원에 보낼 수 있고 지가 알아서 가게끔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초급 간부 여건 개선, 초급 간부 여건 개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왜 우리 군이 자꾸 초급 간부에만 집중을 하는지, 자, 초급 간부들이 왜 문제가 생겼는가 라는 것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그나마 국방부 인사복지실장님께서는 군 간부들에게 좋은 직장이 될 수 있어야 된다. 우리 군인들이, 우리 직업군인들이 대기업과 비교했을 때 정말 꿀리지 않을 만큼 직장이 좋은 직장이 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이제 국방부 인사복지실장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대기업과 비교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직장이 돼야 된다. 저는 맞다고 봅니다. 저는 맞다고 봐요. 그게 결론은 예산도 그렇고 봉급을 늘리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문화를 바꿔야 돼요. 문화. 우리 군의 문화가 너무나 낙, 노후되어 있고 너무나 은폐하고 너무나 보수적이고 너무나 고여서 썩어 있는 수준인데, 이 군대 문화를 바꾸자라는 얘기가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 군대 문화. 물론 이 의견은 너무 좋습니다만 군대 문화를 바꿔야 된다라는 의견이 나와야 되고, 지금 우리 군이 잘못하고 있는 게 나와야 됩니다. 단순히 예산 확보? 자, 여러분들 단순 여러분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하사들 뭐 지오피에 근무한 친구들 물론 힘든 거 알고 아는데, 하사들 초입은요, 지오피에 근무한 친구들은 보수가 많이 적지는 않습니다. 너 욕, 욕하시려면 욕하세요. 여러분들이 하사들 초임이 지오피에 근무한 친구들이 페이가 엄청나게 적진 않습니다. 근데 부사관들의 문제점은 무엇이냐? 해가 지나도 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년 정도 근무한 부사관이 상사인데 월 삼, 평균 삼백만 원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부사관들은 이 오르는 게 너무 안 오릅니다. 너무 안 올라. 너무 안 올라요, 부사관들은. 그것이 좀 가장 큰 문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사들 스무 살의 기준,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너무 낮지도, 너무 낮진 않아요. 어, 근데 뭐 지오피나 뭐 험지에 있는 친구는 당연히 퇴근 시간도 없고 고생하는 거 당연히 맞죠. 당연히 맞고 너무너무 고생하는 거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스무 살 경험 없는 친구들이 초입으로 버는 거는 또 너무 낮진 않아요. 근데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도 오르지가 않으니까 그게 엄청 큰 문제입니다. 결국 초급 간부들의 처우 개선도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나중에 지금 군생활하는 우리 선배들, 군생활하는 중사, 상사 선배들이 잘 먹고 잘 살고 군인으로 복무하는 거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형수님들이 우리 남편 군인이어서 너무 좋다라고 말이 나오고 그렇게 사는 모습을 봐야 하사들이 희망을 갖고 내 열심히 군생활을 하는데, 하사들은 이제 중사, 상사를 보면 야, 우리의 미래가, 야, 형수님들이, 자, 부사관들 중에 많은 이들이, 이들이 애 두세 키우면은 와이프가 직장을 구할 수 없을 만큼 험지에서 전방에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일이 벌어지느냐? 아이를 낳고 대출을 받습니다. 생활비 대출. 아, 물론 아껴 쓰면 되지. 야, 아끼고 절약하면 되는 거지 왜 그런 사람들이 있냐라고 하지만, 음, 좀 많은 인원들이 생활비가 없어서 생활비 대출을 받습니다. 생활비 대출. 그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음, 그런 부사관들이 꽤 많거든요. 자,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하사들이 중사, 상사 선배들을 봤을 때 내가 군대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는데 열심히 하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어요? 결론은 중사 상사가 잘 먹고 잘 사는 걸 봐야, 그래야 하사들이 야 나도 선배처럼 장기되고 나도 군 숙소 구해서 나도 결혼하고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상사 중사들이 사는 꼬라지가 엉망진창이니 하사들이 지원을 하겠습니까? 어, 하사들이 당연히 지원을 안 하고, 그리고 뒤에 들어오는 후배들한테 오지 말라 그러죠. 오지 말라고 하죠. 아무튼 다 그런데 장교들도요, 대위 좀 후반쯤 되면은 봉급이 낮진 않아요. 근데 여, 아, 물론 여러분들이 하는 노동 수준에 비해선 낮다고 표현하실 수가 있지만 사회의 전반적인 그 나이대와 그런 걸 봤을 때 대위와 소령들 봉급이 낮지는 않습니다. 사실 영관장교가 넘어가면 봉급이 낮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욕하셔도 되는데, 근데 물론 이십사 시간 근무하고 퇴근도 못하고 쫄려하고 그거에 비하면은 부족하다? 아, 그것도 이제 맞는 말인데, 그냥 뭐랄까 내 나이 또래, 예? 내 친구들, 내 나이 또래 내 친구들의 평균 봉급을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낮은 수준은 아니고 꽤 괜찮은 수준입니다. 영관장교는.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 조직 문화가 문제죠. 퇴근을 못하게 하는 문화, 그 다음에 나를 괴롭히는 문화, 나를 퇴근해서도 괴롭히는 그런 군의 문화, 이 조직의 문화가 문제인 거지. 사실 이 페이에 대해서는 불만을 많이 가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람을 괴롭히는 거, 사람을 퇴근 못하게 하는 거, 이십사 시간 근무 쓰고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막 힘들어 죽겠는데 퇴근도 못하고 스트레스 주고 눈치 주고 그러한 스트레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업무를 떠나서 이 조직 문화가 엉망진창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예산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산 확보되면 뭐 여러 가지 바뀔 수도 있겠지만 예산 확보도 중요하지만 조직 문화 개선이 절실해요. 조직 문화가 바뀌고, 그러니까 예산 확보는 당연한 거고요. 조직 문화가 정말 절실합니다. 조직 문화가 너무 엉망진창이에요. 지금은 저 때보다 더 악랄해졌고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더 괴롭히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도 우리 부대가 사람이 부족해요. 너네 부대도 사람이 부족해? 우리 부대도 사람이 부족해? 그러면 합쳐야지. 자, 지금 공군들도요 사람이 부족합니다. 십팔 비가 사람이 부족해? 오 비가 사람이 부족해? 그럼 어떻게 해요? 합쳐야 되죠. 합잖아. 내가 부족하고 너도 부족해? 그럼 빨리 합쳐야 되는데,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장군 숫자가 줄어들 거고 고위급 장교들의 숫자가 줄어들 거고, 합쳐야 돼. 아, 말이 맞잖아. 지금 전방사단이 보직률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 옆에도 칠십 퍼센트야. 그래서 지금 다들 힘들어해. 빨리 합쳐야 돼. 빨리 합칠 계획이 나와야 되고 빨리 고민을 해야 되는데, 공군들도 뭐 국방개혁을 보면 비행단이 없어지지가 않아. 그 공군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어, 지금 사람이 없는데 매번 일 위 혼자서 삼 인분을 하고 있는데 간부들이, 아, 그래서 군무원을 뽑나 라는 생각도 하고, 사람이 없는데 비행단을 빨리 통합하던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통합은 계획이 없지? 지금 출산율도 줄어들고 들어온 사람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한 명이 삼 인분을 하는데, 자, 이렇게 보면서 정말 우리 군을 생각한다면 아까 뭐 육사와 삼사 병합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하신 것처럼 군대도 빨리 통합을 해야 됩니다. 군대도 빨리 통합을 하고 빨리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캠프화를 시키고 당직 근무비도 줄이고 조직 문화를 좀 줄이고 쓸데없는 걸 내려놓고 오직 훈련할 수 있는 그런 부대 여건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다. 예산만 늘렸다? 야, 봉급 좀 더 받는다? 근데 여러분들 봉급 더 주면 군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봉급 올려주면 여러분들 가만히 안 놔둬요. 지금 업무에 여러분들 일 점 오 배 될 거야. 지금도 뒤질 것 같잖아요. 봉급 올려줘도 여러분 뒤지는 거야. 봉급만 올려주면 안 된다니까.
예산만 확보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조직 문화를 바꿔야 돼요. 조직 문화를 바뀌려면 캠프화가 돼야 되고 편제도 바뀌어야 되고 여러 가지 바뀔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바뀔 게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나마 우리 유용원 형님께서 캡틴 김상호 영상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유용원 형님께서 뭐라고 하셨냐? 당직 근무비 인상 정군 주요관 회의 때 약속해놓고 왜 안 지키냐? 작은 것부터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간부들이 너무 실망을 많이 했다. 그때 당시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 할 때 대통령 모시고 할 때 분명히 당직 근무비 인상을 얘기하셨는데 왜 약속을 해놓고 안 지키냐? 그런 정책 개선의 의지가 필요하다. 아니, 용원이 형 약속 지켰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laughs> 일 년에 오천 원씩 올려가지고 평균 삼만 원 만들어준대. 이천이십칠 년까지. 장난 지금 나랑 하냐? 저 약속 지켰는데요? 기자님? 약속을 지켰나요? 예, 일 년에 오천 원씩 올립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저희가 삼만 원, 육만 원 공무원 수준이 됩니다. 이천칠 년에는 공무원은 안 오르나요? 예? 저희는 약속을 지켰는데요? <laughs> 약속을 했는데 누가 안 지킨다 그랬어? 이천이십칠 년에 한다 그랬지? 야, 간부, 야, 초급 간부 여건 개선해줄게. 이천오십 년에. 누가 약속 안 지킨다 그랬어? 언제 지킨다고 얘기 안 했잖아. 약속은 지켰잖아. 이천오십 년에. <laughs> 뭐 그런 거지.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나마 우리 유용원 기자님께서, 내가 볼 때 우리 유용원 기자님께서 캡틴 김상호 영상을 좀 봤을 것 같다. 내가 이 얘기를 항상 했잖아. 정군 주요 지휘관의 당직근무비 이 인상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이것마저 깔아뭉기면서 많은 간부들이 너무너무 실망했다. 이 이야기를 하니까 유용원 기자 형님이 인용하신 거 아닌가. 어, 우리 용원이 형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누가 했느냐? 이거 주체를 누가 했느냐? 원식이 형이 했다 이거야. 주체 국회의원 신원식. 자, 원식이 형이 지금까지 발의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 원식이 형이 지금까지 우리 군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노? 한번 봅시다. 발의를 무엇을 했나? 병역법 일부 개정했는데 이거 의미 없는 거고요. 이순신 재단 뭐 의미 없는 거고요. 천안함 피격 사건 구제 피해 구제 이거는 의미는 있지만 어, 현역들한테는 뭐 딱히 그런 건 아니고요. 자, 제대군인 지원공단은요, 자세히 내용 보시면 제가 봤는데 이거가 저는 좀 역겨웠던 게 자세히 보시면 제대군인 지원공단을 또 만들어서 자기 후배들 취업자리 만들어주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저 좀 아쉬웠고요. 물론 뭐 좋은 방향이긴 하겠지만 잘 되면 좋겠지만 그 뒤로 뭐 군대 관련돼서 여러분들 관련돼서 여러분들 초급 간부, 여러분들 현역 간부들을 위한 어, 어떠한 정책은 없습니다. 이제 와서 이제 와서 물론 다른 뭐 군인 여러분들 한기호 의원님은 그나마 좀 올린 게 좀 있는데 원식이 형 이제 와서 좀 아쉽습니다. 개회사 안녕하십니까, 국방위원회 국민의힘 간사 신원식입니다. 세미나 참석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갑자기 최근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상황 그거 이런 얘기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아이씨비엠이랑 초급간부랑 뭔 상관이야? 그냥 쓸모 없으면 쓰지 마라. 형, 아이씨비엠 얘기할 거면 초급간부랑 아이씨비엠이랑 뭔 상관이야? 야, 북핵이 무서운 사람, 난 북핵 안 무서워. 나는 북핵보다 이 북핵을 막아낼 간부가 없는 게 더 무서워요. 나 우리 간부들이 없는 게 무섭고 우리 장교들이, 우리 부사관들이 무능력한 사람들만 남거나 무능력한 사람들만 군대 와서 병사들을 괴롭히고 병사들을 제대로 케어하지 못해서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고 또 다른 군에서 안타까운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나올까봐 그게 무서워. 나는. 나는 그게 무서워. 솔직히 말하면.
초급 간부 획득 방안. 자, 실제로 학군이 이 점 사 대 일? 절대 아닙니다. 학군 이 점 사 대 일 아닙니다. 실제로는 거의 일 대 일입니다. 왜냐면 서류가 접수된 게 그런 거지 실제로 시험 보고 테스트 본 애들 더 떨어져 있습니다. 학교에서 경쟁률 떨어진 거 창피하니까 일부러 가라로 서류 접수하고, 이것도 가라야. 이것도 가라라고. 실제로는 일 대 일도 안 되고 작년에도 일 대 일도 안 됐어. 학사는 옛날부터 일 대 일이 안 됐어. 그냥 가라야 가라. 이거 그냥 지원서만 넣고 대충 이름 올려서 학교에서 쪽팔리니까 야, 니네 몇 명 접수했어? 그럴 때 그냥 한 아예 뭐 이십 명 접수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려고 이거 가라야. 대부분 가라다 이거. 가라 접수로 해가지고 이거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의미가 없어. 실제로는 제가 볼 때는 일 대 일도 안 될 거예요. 한 일 대 일? 학교별로 이거 나중에 가라로 안 내면은 막 그 야 니네 왜 이렇게 조금 접수했냐 뭐라 하니까 일단은 그냥 일 차 서류 때 가라로 접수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이거. 민간 모집 부사관도 이천이십 년 이후로 하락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 자, 간부로 단기 복무 희망하는 현역 입영 대상에게는 병사와 상대적 처우가, 처우가 가장 중요하다. 야, 이게 잘못된 거야. 자꾸 우리가 야, 간부들이 병사들보다 나은 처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야. 야, 병사들은 왜 간부들처럼 처우 받으면 안 되냐? 야, 병사들은 출퇴근하면 안 돼? 병사들은 핸드폰 쓰면 안 돼? 병사들은 간부들처럼 살면 안 되냐고. 상대적 처우라는 게 도대체 뭔데? 우리가 장교로서 간부로서 처우가 뭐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처우가 뭐 중요한 것도 있지만, 이게 자꾸 왜 징병으로 온 친구들의 처우와 우리를 비교하냐 이거야. 징병으로 온 친구들도 불쌍하게 끌려온 친구들도 이 친구들에 대한 처우도 올라가야 돼요. 근데 자꾸 병사들과 상대적 처우 이 자체가 잘못됐다. 그냥 우리 군인들이 모두 다, 병사들 간부들 모두 다 문화가 개선돼서 모두 다 싸우는 거에 집중하고 모두 다 군인으로서의 본질의 임무 수행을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마치 우리가 병사들보다 처우가 열악하거나 병사들과 비슷한 수준이니까 우리가 전역을 한다? 우리가 안 들어간다? 이건 좀 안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병사 복무기간이 떨어지면은 간부들도 떨어진다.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사실 간부들이 병사들이 복무가 뭐 질, 길든 짧든 장교로 복무하는 게 엄청난 메리트가 있고 참 배울 게 많고 참 얻어지는 게 많다면 그렇다면 간부들 지원할 텐데 왜 우리는 어, 자꾸 왜 너무 그 낮은 기준에서만 병사들이 백만 원 버니까 간부들은 백오십만 원 벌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어, 그런 생각으로만 너무 보는 것이 아닌가 좀 아쉽습니다.